할랄라방! 자, 목소리가 돌아왔습니다. 네, 목소리가 돌아왔어요. 근데 영재가 아파요. 뭐 너무 아파요. 그래서 와, 한 5년 하면서 이렇게 촬영 준비가 안 된 거는 5년 만에 처음이야. 어쨌든 그렇게 해서 준비한 컨텐츠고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쇼핑, 요때 연말에서 연초 세일을 진짜 진짜 많이 하거든요. 엄청 큰 폭으로. 개중 나한테 맞는 것들이 분명히 있다. 세일을 맨 처음에 50으로 시작을 해서 60, 70 딱 떴다 하면 바로, 저는 항상 이때 IM샵을 제일 먼저 들어갑니다. 바람막이나 뭐 요런 니트나 조금 덩어리가 있는 것들을 할인해서 팔 때, 그리고 이 할인이 끝났는데 제 가격으로 올라가 있는 걸 봤을 때 그 희열감은, 그것들을 좀 알아보고 둘러보면서 요런 거는 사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제 개인적인 추천, 개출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오늘 마음에 들면 사실 거예요?
살 수도 있지. 보통 저는 10에서 30은 안 봅니다. 의미가 없어요. 봐봐, 딱 바로 70% up to final sale 70%. 보면 와, 이런 반바지 이런 거 좋잖아. 70% 10만 원대입니다. 다 10만 원이요. 오트리, 지금 오트리 그냥 한 대 맞아가지고, 그지? 오트리 큰일 났죠. 그러니까 이런 거 봐. 비니는 12만 8천 원인데 38,400원이잖아. 그냥 기본 그냥 나이키 비니 정도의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거. 보디도 엄청 많이 세일을 하고, 그래도 이건 가격대가 좀 있으니까 저는 항상 스킵을 하는 편입니다. 이런 거 좋잖아, 이런 거. 그래서 원래는 70만 원 정도 하는데 20만 원 정도에 21만 원에 살 수 있다. 이 바지가 신발을 위에 발목 쪽을 싹 가렸을 때의 그 그림을 그려보면 요 앞코가 굉장히 이쁘다는 거지. 사스카치 패브릭. 얘네들 그때 봤었잖아요. 찬스클로딩에서 입어본 그거잖아요. 그리고 내가 이건 샀거든요. 저번에 세일할 때 딱 70% 할 때 요 가격에. 그냥 귀엽잖아, 이런 거. 이런 거는 한번 노리셔도 돼요. 25만 원이니까 엔지니어드 가먼츠인데. 아, 그리고 이거 나 지금 이거 보고 있습니다. 이거. 아, 왠지 귀여울 것 같은 거야. 근데 미디움이어가지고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하고 있어요. 이거 캡틴 선샤인 110만 원인데 camo, 근데 핑크 camo예요. 너무 이쁜 거야. 사이즈가 라지밖에 없어. 그래가 이 사이즈가 어떤지가 궁금해. 그래서 이런 걸 내가 헷갈릴 때 정성부 대표한테 전화하거든. 성부가 이거 사이즈 어떠냐? 그래가지고 산 게 그거야. 그래서 하나 또 보는 게 있어요. 이거를 내가 봤단 말이지. 이게 스몰이, 내가 이제 스몰은 보지도 않는데 이건 내가 스몰 그때 샀잖아. 제일 눈여겨보는 게 이겁니다. 그래서 정 대표한테 전화 한번 하려고 지금.
자, IM샵 정송목 대표한테 전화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좀 조언을 얻으려고. 진짜 대단한 친구예요. 지금 그
지금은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미팅 중이랍니다. 아유, 정 대표?
아이고 형님.
<laughs> 아이고, 어쨌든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죠 형님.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세일을 엄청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세게
할인율이 지금 강력합니다. 이제 재고 소진될 때까지 쭉.
쭉 가는 거죠.
네.
아, 근데 내가 눈독 들인 게 몇 개가 지금 나가가지고 지금 마음이 급한데, 카멜 포티젠스 그 레드 스트라이프 컬러 있잖아요. 그 티셔츠.
네.
이게 제목이 일단 Big T더라고.
네네네.
Big T. 그 S밖에 없는데 저번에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보라 색깔 그거 제가 S를 입었는데 너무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보라 색깔. 네.
그거랑 비슷한가?
네, 같은 저기 핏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좋네. 그럼 이건 일단은 오늘은 내가 담아놔야겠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랑 그 다음에 또 궁금한 게, 아, 이거 왜 너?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캡틴 선샤인인데 핑크 camo
아, 핑크하고 하나 있어요.
하나 있지. 그거 있더라고. 근데 이게 사이즈가 라지더라고.
네, 있어요. 좀 여유 있게 조금 이게 옷반 공기반이 들어가줘야 되는데
약간 저스트야 이거는.
그 옷이 조금 잘못됐어요.
<laughs> 카골루 셔츠? 이거 근데 안 되지. 미디움.
미디움은 형수님이 조금 크게 입고 싶으시다는 때
이거 98만 9천 원짜리야. 원래 197만 8천 원인데 미디움 사이즈밖에 없네. 네이비는 네이비를 입고 싶은데 이게 너무 이뻐가지고 아, 계속 눈에 아른거려서.
미디움. <laughs> 옷이 잘못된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다시 체크해볼게요.
<laughs>
미디움은 우리 기방이 형을 커버하기엔 아이들이 좀 원단이 부족하다고 봐야지.
커버 못해? 아, 그치. 좀 잘 많이 안 들어갔지? 이렇게 세일 빵 할 때 평소 때 접근 못했지만은 접근하기 좋은 브랜드 한 두 개만 추천해 줄 수 있을까?
마리아노라고 이 정상 가격에는 저도 사기 힘들어.
아, 그거
근데 예쁘긴 또 예뻐요.
예뻐 예뻐 예뻐.
그래서 세일을 할 때 한번 도전해보면 어떨까.
아, 나쁘지 않지, 나쁘지 않지.
그리고 두 번째 보디라고 있어요.
아, 보디 사랑하지.
네, 요럴 때 한번 도전해볼 만한 브랜드 아닌가.
그리고 여기에 플러스 나는 또 컬러도 괜찮은 것 같아.
아이, 컬러 지금 세 번째 브랜드로 제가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원래.
<laughs> 아유, 아침에 그래도 정 대표 덕분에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하나 마지막으로 예, 요거는 꼭 좀 나갔으면 좋겠는데요.
네. 네, 꼭 나가겠습니다.
네, 그 문스타 한번 들어가 봐 주시겠어요?
아, 문스타 기가 막히. 문스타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문스타. 아, 문스타. 이게 어쨌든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레인부츠로 유명해요.
그 레인부츠가 다시 이제 재입고가 됐어요.
이 아이엠샵 콜라보 그냥 단독 컬러도 나왔었어요, 작년에. 레인부츠 하면은 문스타, 문스타 하면은 아임샵, 아임샵 하면 정성목, 정성목 하면 패션의 아이콘.
아이고, 패션의 아이콘 하면 김기방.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아임샵 흥해라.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kivanchy let's go.
이런 것들도 많이 갖고 있으니까 한번 쓱 둘러보시면 지금 세일할 때 그 좋은 브랜드들을 원가보다는 훨씬, 원래 소비자가보다는 훨씬 더 싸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샌프란시스코 마켓이고요. 요즘에 제가 꽂힌 브랜드가 있어요. 이게 근데 세일을 지금 얼마 안 해. 30%밖에 안 하는데 요겁니다. 에드오 컨셉. 기능성 원단을 좋아하는 사람들인데 좀 dressy하게 입고 싶다 하는 분들은 환장합니다. 진짜로 보자마자 그냥 마탱이 가. 너무 멋있어서. 봐봐. 이탈리아 미니멀리즘. 간결하면서도 현대적인 스타일을 추구하면서 고품질의 소재와 정교한 마감 처리를 통해 수준 높은 제품을 제공하는 에도 컨셉. 이거 와, 진짜 멋있잖아. 주머니 봐봐. 절개 봐봐, 절개. 그냥 거의 날개 쭉지부터 쭉 떨어지는 절개. 와, 이게 입으면은 이런 게 옷이 진짜 예쁘거든요. 쫙 이렇게 A라인으로. 너무 멋있잖아. 디테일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멋있잖아. 이런 거. 내가 옛날에 아르케 처음 봤을 때 이런 거 보고 마탱이 갔거든. 태그 플레이 진짜 예쁘게 하는 거 알지? 딱 해서 접어서 또 접어가지고 이렇게. 진짜 멋있죠? 근데 또 멋있는 건 네이비랑 얘가 원단이 달라. 그래서 이렇게 좀 가까이서 보면 이거는 폴리 원단이에요. 또 이 주머니 여기 나왔다. 이거 이런 거 너무 멋있어요. 어른의 기능성 dressy한 옷 같은 느낌 있잖아. 그냥 바람막이 고무줄 들어간 거 말고. 고점장.
안녕하십니까.
아, 예. 통화 가능하십니까?
아, 예, 말씀하세요.
아, 다른 게 아니라 지금 내가 기방시 촬영하고 있는데 내가 요즘 꽂힌 게 있다.
어,
이 옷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다.
어, 어, 어.
그리고 나중에 차후에 조금 이거는 뭐 그냥 조금 할인이 더 들어갈 수도 있나? <laughs>
아, 그게 이제,
계획이 있나 이런 거지.
그쵸, 그쵸. 2월 또 초에 50%가 또 들어가요.
이거 봐, 2월 조금 더 지나면 50%를 또 합니다.
그쵸. 예, 예, 예.
저는 50% 했을 때 여기서 그때 엔지니어 가먼츠 한 벌을 여기서 샀거든요.
아, 그쵸.
50% 받아서. 이 브랜드가 어떤지 조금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어, 이제 그 이태리 기반으로 해서 만든 이제 그 제품인데 약간 현대적인 도시적이고 약간 기능적이고 좀 클래식한 이제 이 무드를 좀 세련되게 표현한.
네. 네.
그러니까 내가 도심에서 좀 입을 수 있는 뭐 그냥 쉽게 얘기하면 뭐 코스 같은 느낌?
아, 그래서 이게 이것 얘네들도 지금 50% 계획이 있는 거예요?
계획이 있죠. 저희가 이제 순차적으로 이제 어
아, 그래? 이게 그럼 사이즈감은 어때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또 궁금해하거든.
제가 그럼 173에 지금 한 70 정도 되니 72 정도 되니까 그럼 그게 미디움 입으면 딱 좋더라고요.
네. 아, 그러면 엑스라지 나는 괜찮겠네.
엑스라지 입으면은 예,
계절감은 어때요? 이게 좀 두께감이나 아니면 충전재나 이런 게
완전 한겨울까지는 아니더라도 겨울에 입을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아, 어느 정도 겨울 완전 한파 때는 아니더라도 그냥 멋내기용으로는 겨울도 괜찮다.
예, 예, 맞아요. 한파까지는 아니더라도. 그, 네.
그 샌프란시스코 마켓에 대해서 그냥 좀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아, 홍보 타임. 네. 샌프란시스코 마켓은 이제 올해로 이제 20주년 되는 되게 네, 이제 올해 20주년이요.
20주년? 와.
그래서 이제 거의 뭐 편집샵의 1세대라고 볼 수 있는. 네, 저는 이제 도산점에 있고 지금 거의 이제 15년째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도산. 와. 이분이 또 자기 권한으로 모든 걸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 기방시 얘기하면 뭐 어느 정도는 또 뭐 혜택이 있지 않을까?
아, 그럼요. 예, 아,
예. 샌프란시스코 마켓 도산점에서 밀고 있는 브랜드가 있으면 한 두 가지 정도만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지금 이제 저희 또 2층에 오시면은 또 클래식한 라인이 또 있는데 딸리아또레라는 이제 또 수트 브랜드가 있어요.
맞아. 아, 약간 파스타 이름 같네요.
네.
예.
네, 메뉴 여기 딸리아또레 주세요 이러면 이제 바로 이제 네, 주문 가능한 이제 그런 느낌으로.
아, 그런 느낌. 아, 네네. 좋습니다. 아, 그렇게 그래서 약간 샌프란시스코 마켓은 조금 더 클래식하고 어른들의 옷들을 기반으로 한 편집샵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요즘 얌전하고 싶다, 내가 좀 얌전하고 드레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샌프란시스코 마켓 도산점 가시면 살 생각이 없지만 어느 순간 내 손에 뭐가 들려 나오는 그런 마법적인 매직을 경험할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고마워요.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네.
오늘 어쨌든 뭐 우리가 뭐 편집샵 이런 좀 해외 브랜드 편집샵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니까 덩어리가 좀 큰 것들을 얘기를 한 건데, 물론 이런 옷들이 다 정답은 아닙니다. 조금 좋은 옷을 한번 입고 싶다, 아, 제값 주기에는 아깝고 할 때가 지금이 적깁니다. 다사다난했던 것 같아요. 작년은 정말 진짜로 정말 별의별 일들이 상상도 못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잖아요. 그런 거 그래도 지금 다 견뎌내시고 여기 앞에 있는 거니까 조금만 더 힘내시면 언젠가 뭐 활짝 웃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이상 기방시 김기방이었고요. 다음에 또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오겠습니다. 자, 발라발라방 끝!